마르코.
네. 네.
아니 자꾸 리액션이 뉴욕이야. 전라도 광주잖아. 전라도 광주잖아.
야, 비밀인데.
아, 뭐라고?
비밀이에요.
비밀. 아, 비밀이었어.
소리가 났어요. 이제 눈 돌아가는 소리부터 이제 발걸음 소리 다다다다다. 필독 선배님이요.
이쪽이 메인이잖아.
너무하네.
알았어. 되게 개구지게 생겼다. 굉장히 스타일이 독특하시다.
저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지?
안녕하세요, 마르코라고 합니다.
완전 힙합.